예, 안녕하십니까. 방금 소개받은 장동경입니다. 저는 대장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대장 이렇게 생겼죠. 여기 보면은 이제 항문이 있고 직장이 있고요. 그래서 대장 그 명칭을 가만히 보면 여기서 아래쪽은 직장, 다음에 이 위쪽은 쭉 해서 결장입니다. 다음에 제일 안쪽으로 들어가면 맹장이 있고요. 요 맹장 쪽으로 요 위로 이제 소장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. 흔히 뭐 맹장염 수술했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맹장염 수술하신 분들 내시경 들어가 보면 맹장 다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맹장염이라고 그러면 여기에 염증이 생기는 게 아니고 여기 꼬리처럼 나와 있는 충수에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맹장염은 사실 틀리는 얘기고 충수염이 맞는 얘기고 수술하면 충수절제술을 한 거죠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렇게 구조가 직장, 뭐 결장 쭉 있는데요. 대장암이라는 거는 직장에 생긴 암과 결장에 생긴 암을 합해서 대장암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대장암 내시경으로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. 이 아랫부분 보면 반질반질하고 윤기가 나죠? 이런 식으로 동굴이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런 보기에도 흉측한 혹이 나 있습니다. 이 진행된 대장암이 이렇게 보입니다. 발생률은요, 대장암은 우리나라에서 3위의 암입니다. 그런데 사망률은 4위입니다. 발생률보다 조금 낮은 거는요, 위암이나 폐암이나 이런 거보다는 조금 치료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생존율이 더 높은 거죠. 뭐 우리가 죽는다는 걸 생각하면 슬프고 좀 억울하죠. 그런데 이 대장암으로 죽는다고 그러면은 특히 이게 상당히 억울한 일입니다. 왜냐하면은 대장암은 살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은 암입니다. 이게. 그 이유가 이렇습니다. 이 미국에서 90년대, 한 20년 됐죠. 스타디를 해봤더니 폴립을, 대장에 폴립이라는 게 많이 생기는데 폴립만 제거를 해줘도 대장암이 한 70에서 90% 정도나 예방이 가능하더라. 이런 데이터가 나왔습니다. 그 근거는 이렇습니다. 대장암은 100%는 아니지만 한 90% 정도는 폴립이라는 단계를 거쳐서 암이 되는 거예요. 보면은 깨끗한 대장이 있죠. 여기에 쬐끄만 싹 같은 게 돋아납니다. 이게 폴립이에요. 폴립이라는 건 점막에 생겨서 돌출되어 있는 병변을 얘기를 합니다. 이게 점점 점점 커지다가 나중에 이렇게 암으로 변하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갑자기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닙니다. 쭉 가는데 한 10년, 15년 걸립니다. 그렇다면 중간에 어느 시점에서 대장내시경 한 번만 했으면 내시경하고 이런 거 보이면은 폴립 절제술을 딱 해버리면은 그 다음 단계는 차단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암 중에 굉장히 예방하기 쉬운 암이라는 뜻입니다. 이렇게 예방하기 쉬운 암을 대장내시경 하지 않아서 말기 상태로 발견이 됐다. 굉장히 억울한 일이죠.
건강검진은 두 가지 목적으로 합니다. 조기와 사전이 있는데요. 질병을 조기에 진단하거나 아니면 사전에 예방하는 게 건강검진의 목적입니다. 이 대장암은 두 가지가 다 용이한 암이에요. 자, 조기 진단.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보면 작은 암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조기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조기 진단보다 더 좋은 게 뭡니까? 사전에 예방하는 겁니다. 자, 폴립. 이거 아직 암이 아니죠. 나중에 내버려두면 암이 될 수 있습니다. 폴립 단계에서 찾아서 떼어버리면은 사전에 예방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대장암은 두 가지 건강검진을 해서 정말 효과를 볼 수 있는 암이다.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대장암은 어떻게 검진을 합니까? 크게 보면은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. 대변 검사에서 피가 섞여 있나 보는 검사가 있고요. 다음에 방사선 검사로 대장 조영술이나 CT를 찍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내시경으로 직접 들어가서 들여다보는 검사가 있습니다. 각각의 장단점 특징을 조금 검토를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변 잠혈 검사라는데 이 잠혈이 숨어있는 피라는 얘기거든요. 대변에 눈에는 안 보여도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그 안에 피가 섞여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일반인을 대상으로 검진을 받으면 하면은요, 한 5% 정도에서는 피가 섞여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다 대장암이나 그건 아니고요. 대부분은 치질이나 이런 가벼운 질환입니다. 그렇지만 그 중에 일부는 대장암인 거죠. 그런데요, 진행되어 있는 대장암 환자가 있다고 칩시다. 그럼 대장암 환자에서 대변 잠혈 검사를 하면은 뭐 이거는 100% 나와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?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. 3분의 2 정도는 양성률로 나오지만 3분의 1은 대장암이 있어도 양성이 안 나옵니다. 그러면은 대변 잠혈 검사라는 거는 아, 대장암이 있어도 이건 3분의 1 놓치는구나. 좀 불완전한 검사죠. 그러면 대장암까지는 가지 않았더라도 폴립 중에서 한 1cm 이상으로 좀 큰 폴립이 있다고 칩시다. 그런 큰 폴립을 대변 검사만으로 발견할 수 있겠느냐? 27%만 나옵니다. 4분의 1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대변 잠혈 검사를 하면은 결국은 심각한 질환인 대장암도 30, 40%는 놓치게 되고요. 문제가 될 만한 1cm가 넘는 대장 폴립도 70, 80%는 놓칩니다. 굉장히 허술한 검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런 검사 왜 하느냐? 아, 문제는 돈인 거죠. 우리나라의 국가암검진 사업이라고 있습니다. 나라에서 돈 대줘갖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다 암검진을 받게 합니다. 대장내시경 다 해줄 만한 여력이 우리나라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변 잠혈 검사를 하는데요. 이렇게 허술한 검사라고 하더라도 대변 잠혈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그 다음에 대장내시경을 확인하러 들어갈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식으로 해서 치료를 하면 전 국민을 대상으로 볼 때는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대변 검사만으로도 20에서 30% 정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라의 차원에서 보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검사인 겁니다. 그렇지만 한 개인이 내가 대장암 검사하고 싶은데 대장내시경 하기 싫으니까 나는 대변 검사하겠다. 넌센스죠.
대장 조영술이라는 거 과거에 많이 썼습니다. 바륨이라는 액체를 집어넣고 사진을 찍죠. 그림자를 보는 겁니다. 여기 보면은 뭐가 쏙 들어가 있죠. 사과를 먹고 나면 이런 거 보이죠. 영상에서 이런 걸 보이면은 apple core sign, 사과 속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이런 그림 보면은 야, 이거 상당히 진행된 대장암이겠구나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대장암이라는 거는 영상만으로 진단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확진하려면 조직이 필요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견이 보이면은 그 다음에 할 일은 역시 대장 내시경입니다. 요즘에는 CT를 가지고서 찍은 다음에 3차원적으로 영상을 재조합해 갖고요. 이렇게 실제 내시경을 보는 것 같은 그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과거의 대장조영술보다는 상당히 정확해졌는데 그래도 대장 내시경보다는 좀 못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대장 내시경을 말씀드릴 텐데요. 대장 내시경 다 받아보셨죠? 들어가서 직접 보는 겁니다. 장점을 세 가지 말씀드리려면 이럴 겁니다. 첫째, 직접 쳐다보니까 정확하다. 둘째, 의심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조직 검사할 수 있죠. 바로 확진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? 치료적 기능, 예방적 기능까지 있습니다. 보이면 떼어버리면 되지 않겠습니까? 폴립을 제거하면 됩니다. 이런 세 가지 장점 때문에 결국 세 가지 검사 방법, 큰 검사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검사는 대장내시경이다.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문제가 있죠. 대장내시경 악명이 상당히 높습니다. 아프지 않습니까? 굉장히 싫어하던 검사입니다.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대장내시경도 웬만하면 주사 맞고 하지 않습니까? 이제 수면 내시경이 나와서 비교적 편안하게 합니다. 진정제 주사 대표적인 게 이제 미다졸람이라는 약, 프로포폴이라는 약인데요. 이 프로포폴은 주사를 맞으면 상당히 깊게 거의 뭐 마취가 됩니다. 아주 깨고 나오면 개운합니다. 그래서 검사하는 동안은 편한데 한 가지 문제가 너무 깊이 잠이 들다 보니까 숨을 안 쉬는 경우가 있고, 그래서 내시경 하다가 사고 나면은 이거는 10중 8구 프로포폴입니다. 뭐 유명한 연예인들도 문제가 많이 되고 마이클 잭슨도 이 프로포폴 때문에 잘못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에서는 저희가 주로 미다졸람을 씁니다. 근데 미다졸람은 좀 가벼운 진정제가 되고요. 뭐 가벼운 수면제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깊이 잠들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아픈 게 좀 느껴질 수도 있고 그런데요. 그래도 검사하는 동안에 좀 아프다고 그래도 이게 뭐 나중에 보면 깨고 나면 잘 기억은 안 납니다. 그래서 이제 미다졸람과 관련된 그 에피소드들이 좀 있죠. 이제 약간 술 취한 거 비슷하거든요. 좀 알딸딸하고 그러니까는 이제 누우셔갖고 미다졸람 맞고서 좀 이상한 말씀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고요. 이제 수면 내시경 아픈 게 문제인데 또 하나 문제가 있죠. 대장 내시경 하려면은 장 정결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? 설사를 시켜야 됩니다. 한마디로 대장 내시경 들어갔는데 그 안에 변이 꽉 차 있으면 뭐 안 보이죠. 제대로 안 보이면 검사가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설사시키는 게 상당히 문제인데 이거 한 4리터씩 먹지 않습니까? 그게 상당히 괴로운 거 사실입니다. 근데 예전에 비해서는 요새 조금씩 약이 나아지고 있습니다. 양도 좀 줄고 맛도 조금 나아지고 있으니까 아마 세월이 흐르면 점점 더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가지 검진 방법에 따른 효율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 1cm 이상 되는 대장 폴립은 발견해야 되겠다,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요. 대변 잠혈 검사만으로는 20, 30%밖에 못 잡습니다. S결장경은 대장의 절반만 보는 겁니다. 직장에서부터 왼쪽까지 한 50, 60% 볼 수 있습니다. 대장조영술 5 내지 70%, CT 대장조영술 한 8, 90%, 대장내시경 90에서 95%, 효율성, 진단율에 있어서 역시 대장내시경이 가장 뛰어납니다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검진을 받아야 할까? 일반적인 권고사항은 이렇습니다. 특별한 위험 요인이 없으면 50세부터 검사를 시작을 하는데, 이 위험 요인이라는 게 뭔가 하면 뭐 가족력이 있다든가 만성 염증성 장질환이 있다든가 혈변 같은 증상이 있다든가 이럴 때는 그 이전에라도 뭐 40세건 30세건 검사를 하는 겁니다. 검사에서 깨끗하면 대략 한 5년에 한 번만 해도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. 대장내시경을 하기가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는 뭐 대장 이중 이런 엑스레이를 이용한 검사를 해도 되겠습니다. 그렇게 검사를 해서 폴립이 의심되는 소견이 보이면은 그 다음에 대장내시경 추가로 해야죠. 대변 잠혈 검사는 불완전한 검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이거는 매년 해야 됩니다. 매년 하다가 잠혈이 나온다. 그러면 바로 대장내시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. 그러면은 대장내시경을 하고 폴립을 띄워줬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? 기본적인 권고안은 이렇습니다. 폴립도 위험한 폴립이 있고 별로 안 위험한 폴립이 있습니다. 많이 위험한 폴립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폴립 중에 샘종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게 3개 이상 있거나 1cm 이상 크거나 또 고도이형성증이라고 조직학적으로 좀 안 좋은 게 있습니다. 이거나 아니면 또 요즘에 알려진 건데 폴립 중에 조직학적으로 현미경으로 들어봤을 때 톱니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. 이런 폴립들은 좀 위험한 폴립이거든요. 이런 폴립을 절제해 준 다음에는 3년에 한 번씩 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그렇지 않고 좀 덜 위험한 폴립, 뭐 좁쌀만한 폴립 하나 띄었다, 아니면 정상이다, 이럴 때는 5년에 한 번 보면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. 그런데 문제가요, 이런 권고안은 검사가 제대로 됐다는 거를 전제하에 하는 얘기입니다. 검사하러 들어갔더니 불완전하게 검사가 됐다. 들어갔는데 뭐 왼쪽만 적당히 보고 오른쪽 장 못 봤다. 그거는 뭐 당장 몇 달 있다라도 해야 되는 거죠. 또 내 폴립을 띄었는데 완전하게 안 띄어졌다. 불완전 절제가 됐다. 그 자리에서 다시 자라나지 않겠습니까? 해야 됩니다. 이거 뭐 6개월 지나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설사를 제대로 안 시켜서 아주 장이 지저분했다. 역시 빨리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검사 자체가 불완전하다는 판단이 설 경우에는 뭐 3년, 5년이 아니고 6개월이나 1년 후에라도 해야 하는데, 그거는 검사한 의사 선생님이 말씀을 해드리는 거죠. 그대로 따르시면 되겠습니다.